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피에이치피의 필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를 사용해야 되는 이유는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데이터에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 보안 문제가 발생하고 웹페이지가 손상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데이터에 대해서 어, 검증을 해야 됩니다. 그런 데이터에는 뭐 사용자가 입력을 하는 경우, 그 다음에 뭐 쿠키, 그 다음에 어, 데이터베이스에서 불러준 결과값들, 그리고 음, 서버 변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그 필터 어, 어떤 필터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엑스에이엠피피가 실행 안 되신 분들은 실행을 하, 해주시고요. start 이와 같이 나오면 스타트가 되는 겁니다. 이 PID 값이 있으면은. 그리고 음, htdocs 폴더 밑에 어, 필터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고 거기에다가 저는 이제 index 점 php 파일을 갖다 하나 만들어서 이 내용을 넣습니다. 지금 filter list라는 함수를 사용을 했는데 filter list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면은 어, 피에이치피에서 사용하는 필터들의 목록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필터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integer를 체크하는 거, boolean, 어, float, 그 다음에 URL 검증, 이메일 검증, IP, MAC address 등등등 여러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꺽쇠 PHP 어, <clears throat> 어떤 값이 있고 여기다가 음, filter var i 검증할 대상을 어, 넣고요. filter valid int 이렇게 integer를 체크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 에코로 해서 j 값을 이렇게 찍죠. 찍으면은 localhost 필터 밑에 일 점 php 이와 같이 백이 찍힙니다. 백을 집어넣어서 필터를 거쳐서 백이 그대로 나온다. 필터링이 안 되고 나왔다는 얘기죠. 자, A를 넣습니다. 필터링이 돼서 값이 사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검증을 하는 방법은 뭐 이런 형태가 되겠죠. If j가 있으면 음, 그래서 음, 달러 i a는 뭐 달러 i는 a는 제대로 된 정수가 아닙니다. 삼삼삼삼. 어. 이런 경우도 그냥 정수로 판단을 하고 있죠. 음. 점을 넣어볼게요. 그죠? 정수가 아니죠. 여기는 float에 해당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함수는 filter var, filter var를 하고 어, 변수를 넣고 내용 대상을 넣고 검증 필터의 종류를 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정수, 정수 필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float를 한번 해볼게요. Float, float를 넣습니다. 제대로 된 실수, 실수. 그래서 새로 고침. 제대로 된 실수입니다. 실수입니다. 아, 정수는 실수에 포함되잖아요. 그러니까 실수이기도 한 거죠. 영은 실수로 판단하지 않고 있네요. 당연히 알파벳은 실수가 아니겠죠. 실수. 실수 필터고요. Integer에서 영인 경우를 갖다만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그건 자 영인 경우 정수가 아니다라고 나오죠. 이거는 이제 필터를 거쳤을 때 영은 if문에서 판단됐을 때 영으로 나오면은 이건 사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안 되는 게 여기서는 이제 이 값이 영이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영. 영은 빈 거하고 또 다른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특수하게 좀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영인 경우에는 이게 영 또는 요게 음, false 여기 느낌표, 느낌표를 해서 이런 경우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영인 경우도 정수잖아요. 그래서 필터링은 했는데 영이 그대로 나온다. 또는 false가 아닌 경우 제대로 된 정수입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는. 그 다음에 아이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P, IP, 아이피요. 아이피는 뭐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 뭐 이런 식의 패턴이 되겠죠. 아, 그러면은 여기는 IP, IP 넣고 여기는 아이피가 되겠죠. J, J, 아, 여기는 아이피죠. IP, IP, IP. 제대로 된 아이피입니다. 아이피가 아닙니다. 아, 점, 점이, 점이 없어서 오류가 난 거죠. 제대로 된 아이피입니다. 제대로가 된 아이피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그죠? 제대로 된 아이피처럼 보이지만 제대로 된 아이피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데다가 공백을 하나 넣으면 제대로 된 아이피가 아닙니다. 이 공백도 없애야 됩니다. 컴마, 제대로 된 아이피가 아닙니다. IP 필터 IP. 그 다음에 이제 이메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이 좀 검증할 때 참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죠. 이메일. 여기는 그냥 변수는 그냥 그대로 두고 할게요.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이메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공백이 하나 들어갔다. 제대로 된 이메일이 아닙니다. 요즘 많이 쓰는 이런 형태의 패턴도 요즘 존재하잖아요. 반 되는지 보, 보겠습니다. 그렇죠. 제대로 된 이메일로 판단하는 거죠. 공백이 앞뒤로 있다. 제대로 된 이메일이 아닙니다. 굳이 이제 이걸 갖다가 제대로 된 이메일로 처리하고 싶으면 여기서 이제 아이피를 갖다가 이, 이 변수를 trim 한번 해준 다음에 하는 것도 한 방법이겠죠.
그렇죠? 이런 것까지 다 날릴 수는 없으니까 그런 좀 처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그래서 이메일 필터, 이메일 필터. 이번에는 유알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RL. 이런 유알엘이 있고 제대로 된 유알엘이 아닙니다 라고 나오네요. URL 제대로 된 유알엘입니다. 여기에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아니죠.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죠. 제대로 된 유알엘입니다. 여기서 이제 흥미로운 거는 이런 패턴에서 이런 거는 무시가 된다는 얘기 되죠. URL 상에서. 음. 요, 요런 정도, 요런 거는 아마 안 되겠죠. 그렇죠. 요런 형태. 여기에 이제 FTP, HTTP, HTTPS, 뭐 SFTP 뭐 이런 것들이 올 수가 있거든요. SFTP. URL 그 규칙은 맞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근데 요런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U, URL 필터, URL 필터입니다. 음. 이번에는 좀 더 필터의 고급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이런 integer 값이 이렇게 존재를 하고 min 범위를 정할 수 있죠. min, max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 이와 같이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이, 이와 같이 지금 범위 안에 들어와 있다고 나오잖아요. 필터에서 어, 검증할 대상을 넣고 이게 integer형인지 하고 그 뒤에 추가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넣을 수가 있는 거죠. 해서 옵션으로 array min range, 그 다음에 max range, 아, 그 범위를 갖다가 시작값 끝값을 넣어서 그 값까지 추가적으로 더 비교를 해서 이게 이제 어, false면 범위를 벗어난 거고 어, false가 아니면은 범위 안에 들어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런 이 부분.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있는데요. 이번 거는 이제 그 아이피 브이식스 주소 확인도 가능하거든요. 거의 아직은 쓸 일이 별로 없는데 확인할 때 사용을 가능합니다. 아, 아이피 보통 이제 음, 아이피브이식스는 이런 식의 아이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피가 지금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이피 브이포인데 이게 지금 아이피가 고갈된 상태이기 때문에, 고갈이 거의 됐기 때문에 지금 어, 새로운 그 주소 체계가 필요로 해서 요게 지금 같이 지금 사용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걸 비교를 할 때 아이피 그 다음에 필터 valid 여기까지 아이피 여기까지는 똑같죠? 똑같고 여기다 옵션이 하나가 더 들어가는 거죠. 아까 똑같이 여기다가 어, 필터 어, flag 아이피 브이식스 이런 식으로 하고 새로 고침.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됐다. 잘못된 브이식스라고 나오는 거죠. 음. 그리고 또 뭐 아이피 미리 들어, 들어왔다고 가정하고 잘못된 브이식스 맞죠? 근데 이게 이제 flag가 여기서 이제 브이포로 간다. V, 브이포로 간다 하면 정상적이겠죠. 요거를 빼면은 결국 디폴트 값이 이 flag 디폴트 값이 어, 필터 underbar flag underbar IP 브이포라는 얘기죠. 예. 그 다음에 그 이 filter valid 어, 유알엘에 또 고급 옵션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뭐냐면은 필터 어, flag underbar query required query required 음, 여기에 이제 이와 같이 이제 아이피가 이와 같이 도메인이 존재를 하잖아요. 존재 존재하는데 뒤에 이런 query string이 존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 뭐 이런 경우는 뭐 음, 음, 키 해가지고 뭐 무슨 쇼핑몰 뭐 이런 검색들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query가 존재합니다. 이 query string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하는 것까지 할 수가 있는 거죠. 필터 어, flag query required를 사용을 하면. 근데 만약에 여기 query가 없다. 없으면 음, 여기에 느낌표가 빠졌네요. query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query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존재하지 않고 그 다음에 만약에 query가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한다 하면 query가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query 있는지 여부까지 체크할 수 있는 거를 갖다가 추가 옵션으로 넣을 수가 있죠. 그리고 이번에는 그 아스키 값이라고 있는데 아스키 값이 백이십칠보다 아, 큰 문자를 제거를 하는 거. 그 알파벳, 숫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어, 그 기호들 같은 경우만 허용을 하는 거죠. 음, 예를 들자면은 음, 이거는 이제 제가 복사를 해와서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는 다 아스키 코드 문자에 존재하는 겁니다. 알파벳, 그 다음에 숫자, 그 다음에 기호들. 근데 이런 거는 본 적이 없죠. 이런 거는. 이런 걸 이제 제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필터, 필터를 갖다가 이제 이게 이제 string, 이런 string이 들어와요. 들어왔을 때 요거를 갖다가 새로운 string으로 만들어 줍니다. 필터 var str 음, 필터 sen has 하고 sanitize인가 string 하고 필터 flag 어, strip 제거를 하는데 hi 하겠다. echo new str 새로 고침. 그죠? 깔끔해졌죠? 아, 근데 안타깝게도 한글도 다 제거를 합니다. 한글은 아스키 문자 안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아, 음, 그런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지금 줄 밑줄이 쭉 그어져 있잖아요. 이거는 그게 지금 보면은 어, PHP 팔 점 일부터는 이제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오네요. 좀 아쉽지만 일단은 됐고요. 그래서 이제 PHP 고급 필터 기능까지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어, 준비한 내용은 아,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감사합니다.